예전에 우리나라 한국의 영토는 과연 어느 정도나 됐을까요? 고조선 시대의 영토 혹은 고조선 이전 배달국 시대의 환웅 시대의 영토, 대충 이제 여러 의견들이 많이 있어요. 중원에도 우리나라가 이제 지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중국까지만 지배를 하고 있었느냐, 아니면 중국의 일부였느냐, 여러 의견들이 이렇게 있고 시대마다 조금씩 다 틀리죠. 우리나라가 개척을 많이 했을 때, 그리고 이제 바짝 쪼그라들었을 때 여러 가지 크기가 있는데, 대충 과거에 우리나라의 영토는 과연 바운더리가 어느 정도나 됐을까, 이걸 한번 역추적을 해볼게요. 자, 지금 여러 나라가 많이 있지만 영어를 쓰는 나라들이 있죠. 영어를 쓰는 나라들은 왜 영어를 쓸까요? 그거는 그 나라들이 예전에 영국이나 미국의 영토였기 때문에 그래요. 쉽게 말하면 식민지였겠죠. 식민지였으니까, 영국이나 미국의 식민지였으니까는 자연스럽게 영어를 쓰게 되고, 독립을 한 후에도 영어를 계속 쓰고 있겠죠. 그러니까 영어를 쓰는 나라들은 크게 그러니까 유추를 해보게 되면 과거에 영국의 식민지 또는 미국의 식민지였을 가능성이 높다. 거의 얼추 맞을 거예요. 그리고 또 프랑스, 스페인어 같은 경우 이제 스페인어를 쓰는 나라들이 중남미에도 또 있다고 해요. 자, 그런 스페인어를 쓰는 나라들은 왜 스페인어를 쓸까요? 예, 과거에 스페인의 식민지였겠죠. 그러니까 과거에 스페인이 그만큼 땅이 넓었었다는 얘기. 물론 이제 늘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 시기가 있었겠죠. 그래서 스페인의 언어를 쓴다는 거는 과거에 거기가 스페인의 영토였을 것이다. 영토였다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뭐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의 영토가 과연 예전에는 어느 정도 됐을까? 똑같이 유추를 해보면 되겠죠. 우리 문자를 쓰고 있는 나라들을 이렇게 보면 그 나라들은 과거에 우리 땅이었을 가능성이 높겠죠? 당연하겠죠? 똑같이 같은 논리에 의해서. 자, 그러면 우리 문자인 한자를 쓰는 나라들이 지금 보면 뭐 중국이 우리나라 문자 쓰고 있죠. 일본도 우리 문자를 쓰고 있죠. 과거에 그 나라들은 다 우리의 영토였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거꾸로 이제 역학조사하듯이 거꾸로 추적해 들어가는 것이죠. 지금 우리 문자를 쓰고 있는 범한 문화권, 한자 문화권은 다 우리의 영토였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한자가 우리 문자니까.
그 몇 번 얘기했었죠. 모든 한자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모두 한 음절로 발음을 할 수가 있다. 그러나 우리나라를 제외한 다른 한자를 쓰는 나라들은 모든 한자를 한 음절로 발음을 못한다. 그 이유는 한민족, 우리나라 사람이 한자를 설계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자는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우리 문자다. 예, 여기에 이론을 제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자, 그 논리로 우리나라의 영토는 지금 중국을 다 포함을 하고 일본을 다 포함을 하고 또 저기 카자흐스탄이라든지 저쪽 중앙 아시아 쪽에도 지금 제가 이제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나라 언어를 보면 한자를 쓰고 있다 그래요. 한자가 많이 들어와 있다 그래요. 그 문화권까지 전부 다 우리나라였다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